짜잔! 자주 묻는 질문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품을 구입하신 후에 본 영상을 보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자, 그럼 알려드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Q&A, 먼저 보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본체의 전원을 끄고 그리고 전원 코드를 뽑아주세요. 자, 그리고 펼칠 때와는 반대로 손잡이 아래에 있는 버튼을 누른 상태로 손잡이를 안쪽 방향으로 돌려준 다음 손잡이 방향을 위로 향하게 해줍니다. 자, 다음 계기판을 제품 쪽으로 서서히 내려주시면서 자동 폴딩 시스템으로 천천히 자동으로 접히게 되는데요. 그리고 본체 하단에 손잡이 홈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잡고 가볍게 들어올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체 하단에 있는 4개의 바퀴가 있는데 한 쌍은 이렇게 수직이동, 그리고 또 다른 한 쌍은 수평 이동이 가능한데요. 바퀴가 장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쏙 바닥에 긁힘없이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시면 간편하게 적은 면적으로 효과적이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Q&A, 전원 코드를 이렇게 꼽으신 이후에 의외로 전원 스위치 위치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제품의 앞쪽 하단, 전원 코드를 장착한 그 옆부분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Q&A, 그리고 사용 중인 러닝 벨트가 미끄러지는 현상이나 멈칫거리는 현상 또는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발생했을 때도 이제 당황하지 마세요. 러닝 운동 시 피트니스 선생님들이 한결같이 말을 합니다. 신체 밸런스가 완벽하게 평행인 사람은 없다고 말이죠. 오른쪽 또는 왼쪽 다리의 근력의 차이가 또 뛰는 방법에 따라 런닝머신에 가해지는 힘도 정도에 따라 다른데요. 지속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힘이 더 가해지는 쪽으로 벨트가 쏠려서 미끄러지거나 벨트가 멈칫거리는 현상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 정상 사용을 위해 매우 간단하게 제품을 원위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러닝 벨트가 왼쪽으로 쏠렸을 때의 조절 방법. 정지 상태에서 왼쪽 부분의 커버를 여시고요. 육각 렌치를 사용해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반바퀴를 돌려주세요.
그 다음 1분 동안 2km에서 3km의 속도로 공회전을 시켜 조절이 잘 됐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러닝 벨트가 오른쪽으로 쏠렸을 때의 조절 방법은 마찬가지로 정지 상태에서 오른쪽 밸브의 커버를 열어주시고요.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시계 방향으로 반바퀴를 돌려주세요. 약 1분 동안 마찬가지로 2km에서 3km 속도로 공회전을 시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네 번째 Q&A. 청소를 하실 때 세제나 강력한 클리너로 벨트나 아래쪽 패널까지 청소하시는 것보다는 100% 면소재 재질로 일반적으로 부드러운 세제에 담궈서 물기를 쭉 제거하신 후 사이드 레일 그리고 모터 커버의 먼지와 얼룩만을 닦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나친 청소는 오히려 오일을 다시 발라야 하거나 습기가 침투되어서 사용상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긴 시간 사용 후 먼지와 얼룩이 생기는 부분은 당연한 부분으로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외에도 EISMP의 모든 제품에 대한 문의는 02-587-0233으로 접수를 받고 있으며 언제나 어디서나 궁금한 것이 있다면 전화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